구약성경 837쪽 시편 49편 1절에서 12절 말씀, 찾으신 줄 알고 봉독하겠습니다. 뭇 백성들아 이를 들으라. 세상의 거민들아 모두 귀를 기울이라. 귀천 빈부를 막론하고 다 들을지어다. 내 입은 지혜를 말하겠고 내 마음은 명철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로다. 내가 비유에 내 귀를 기울이고 수금으로 나의 오묘한 말을 풀리로다. 죄악이 나를 따라다니며 나를 에워싸는 환난의 날을 내가 어찌 두려워하랴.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고 부유함을 자랑하는 자는 아무도 자기 형제를 구원하지 못하며 그를 위한 속전을 하나님께 바치지도 못할 것은 그들의 생명을 속량하는 값이 너무 엄청나서 영원히 마련하지 못할 것임이니라. 그가 영원히 살아서 죽음을 보지 않을 것인가? 그러나 그는 지혜 있는 자도 죽고 어리석고 무지한 자도 함께 망하며 그들의 재물은 남에게 남겨두고 떠나는 것을 보게 되리로다. 그러나 그들의 속 생각에 그들의 집은 영원히 있고 그들의 거처는 대대에 이르리라 하여 그들의 토지를 자기 이름으로 부르도다. 사람은 존귀하나 장구하지 못하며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아멘, 아멘. 오늘은 시편 49편 말씀을 가지고 지혜로운 삶에 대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잠언서처럼 우리에게 지혜를 이렇게 알려주는 그런 말씀입니다. 시편 73편에 관한 말씀도 그렇고요. 또 시편 73편에 나온 말씀도 비슷한 내용의 이제 말씀이 되겠습니다. 지혜의 시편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자, 오늘 본문의 시편 이 49편 말씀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이 무엇인가? 그것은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물질만 추구하고 살면은 그것은 미련한 짐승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물질만 추구하고 살면은 그것은 뭐 이제 미련한 짐승처럼 지혜롭지 못한 삶이라는 것이죠. 시편 49편 20절에 보시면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생명을 구원하실 분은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물질만 구하며 산다는 것은 어리석은 삶이 되겠죠.
구약 성경에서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생이 있다는 사실을 계속 말씀하십니다. 노아의 사건을 통해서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심판 아래서 구원받는 자들이 나타나기 시작했고, 또 창세기 5장 24절에 보면은 에녹이 하나님과 300년 동안 동행했더니 에녹이 죽지 않고 하늘로 이제 데리고 올라가는 것을 보면서 이제 우리 인생이 이 땅이 끝이 아니라 영원한 삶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이죠. 또 엘리야도 어떻게 했습니까? 엘리야도 공중으로 끌어올려 가서 죽음을 보지 않았죠. 마찬가지로 우리에게는 영원한 삶이 있다는 사실을 구약에서도 계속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다윗도 시편 16편에 보면은 우리에게 생명의 길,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를 결코 멸망시키지 아니하고 그를 소생시키심으로 우리가 생명의 길을 얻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16편 8절에서 11절 제가 잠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시편 16편 8절에서 11절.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그래서 이제 구약 성경에도 보면은 이제 에녹이 죽지 않고 하늘로 올려간 것처럼, 그리고 엘리야가 이제 하늘로 승천하여 올라간 것처럼, 또 다윗이 이제 스올에 우리의 구주를 두지 아니하고 생명의 길을 보여주셨다고 말씀한 것처럼 우리에게 생명의 길이 있음을 계속적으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시편 49편 15절 보시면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영접하시니 이름으로 내 영혼을 스올에서 건져내시리이다. 오늘 본문 읽은 시편 49편에도 하나님은 나를 어디에서 건져내신다고요? 스올에서 건져내시. 스올은 뭔가요? 우리 지옥이라고도 이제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있는 곳, 그 장소가 스올인데 하나님이 나를 영접하시는 이름으로 내 영혼을 스올에서 건져내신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 관심을 가져야 될 것은 우리의 생명, 구원, 그렇죠? 이제 심판의 스올에서 건져내는 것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그런데 세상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물질만 추구하며 살아간다는 거예요. 마치 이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영생과 구원에 관한 관심은 없고 물질에 관한 관심만 가지고 살아가는 것은 마치 무지한 짐승과 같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물질을 추구함이 왜 우리에게 좋지 못하는가? 그것은 물질이 필요하다는 건 필요는 합니다. 이제 물질을 뭐 전혀 그냥 필요 없다 이렇게 하는 건 아니지만, 그런데 물질을 너무 사랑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이제 물질을 향하여 살아가는 사람이 참 지혜롭지 못하는데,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물질은 우리의 영혼을 구원할 수가 없습니다. 아멘. 시편, 오늘 본문 시편 49편 6절에서 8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고 부유함을 자랑하는 자는 아무도 자기 형제를 구원하지 못하며 그를 위한 속전을 하나님께 바치지도 못할 것은 그의 생명을 속량하는 값이 너무 엄청나서 영원히 마련하지 못할 것임이니라. 아멘. 재물을 의지하고 부유함을 자랑하잖아요. 재물을 의지하고 부유함을 자랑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재물이 자기의 영혼을 구원할 수 있는가? 응? 여러분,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도 내 영혼 구원할 수 있습니까? 돈을 많이 지불하면은 우리 영혼 살려낼 수 있습니까? 뭐 한 1조를 내면은 영혼이 살아날 수 있습니까? 아무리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내주어도 영혼을 구원할 수는 없어요. 아멘? 예, 그러니까 사실은 어떻게 돼요? 엄청나게 우리가 영혼 구원 받은 것은 엄청나게 기쁜 거예요. 가치가 셀 수가 없어요. 영혼 구원받은 가치는 셀 수 없다니까요. 아멘? 요새는 물질이 엄청 중요하죠. 뭐 영혼 구원보다 물질이 더 중요하잖아요. 그렇지만은 아무리 우리가 많은 물질을 가져온다 해서 그것을 하나님 뭐 이렇게 물질로 가져온다 해서 구원받을 수 있는 거 아닙니다. 구원은 정말 하나님의 큰 은혜인 겁니다. 아멘. 이게 이 구원, 영혼 구원받은 것에 대해서는 이 세상에 비교할 수 없는, 이 세상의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엄청난 은혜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구원받은 은혜에 대한 감사보다는 오늘 당장 나에게 100만 원이 들어오면 감사하는 거예요. 이제 그런 삶을 살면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말씀과 틀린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구원받은 감격에 대해서 정말로 우리가 감사해야 되고, 아멘. 또 한 가지는 무엇입니까? 영혼 구원하는 일 얼마나 값진 일인가. 아무리 많은 돈을 주고도 영혼 구원할 수 없다니까요. 어제 이제 잠깐 이렇게 이제 그 어떤 목사님께서 말씀하시는 내용을 보는데 정말로 이 기쁨이, 신앙생활의 기쁨은 영혼 구원의 기쁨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영혼을 구원해내는 기쁨은 맛본 사람만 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영혼이 구원됐는데 그가 참 신앙 안에서 잘 자라서 그가 또 그 신앙 안에 정말 열심히 신앙을 가지고 살면서 또 다른 영혼도 구원하고 그렇게 열심히 하는 걸 보면은 자기 마음의 기쁨이, 성도들의 마음의 기쁨이 충만하다는 거예요. 그 가치가 오늘 성경에서 보면 그랬잖아요. 그 가치가 세상의 어떤 것과도 바꿀 수가 없어요. 아멘이시죠? <laughs> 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정말로 구원받은 은혜에 감사해야 되고, 또 하나는 정말로 우리가 진정한 기쁨이 있으려면 영혼 구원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가치를 누구 앞에서 판단받는 겁니까? 하나님 앞에서 판단받는 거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그러니까 사도 바울도 말하기를 나의 기쁨과 자랑은 누구냐? 너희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나의 기쁨과 자랑과 나의 면류관이 누구냐? 너희다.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고 그 영혼이 구원받는 건 얼마나 놀라운 일이냐 이 말이에요. 이 세상에 돈을 가지고는 절대로 영혼을 구원할 수 없어요. 재물을 가지고는 우리가 어떤 우리 생명의 속전을 낼 수가 없어요. 오직 구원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것이니 하나님 주신 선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은혜가 엄청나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그런데 여러분, 이 돈은 우리의 생명을 구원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돈만, 하나님을 모르는 돈만 추구하고 살아가는 삶이 얼마나 연약한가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아무리 돈을 많이 모아도 마지막에는 가지고 가지를 못해요. 마지막 날에 다 놓고 가야 된다니까요. 시편 49편 17절에서 19절 오늘 말씀 보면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죽음에 가져가는 것이 없고 그의 영광이 그를 따라 내려가지 못함이로다. 그가 비록 생시에 자기를 축하하며 스스로 좋게 함으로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을지라도 그들은 그들의 역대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니 영원히 빛을 보지 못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많이 쌓아놓지만은 그걸 가져가지 못한다니까요. 욥기 1장 21절에 보면은, 욥기 1장 21절에 보면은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갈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로다. 우리가 태어날 때 뭘로 태어났어요? 알몸으로 태어났죠. 돌아갈 때는 다 놓고 가요. 다 놓고. 어떤 것도 손에 쥐고 가지 못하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이 세상에 물질만 추구하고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이 땅에서는 조금의 삶의 유익이 있을지 모르지만은 마지막 날에는 우리의 삶에 전혀, 우리의 영혼에 전혀 역할을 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물질만 추구하며 살아가는 삶은 어리석은 자라는 것이죠. 누가복음 12장 18절에서 20절에 보면은 여러분이 그 부자 농부 아시잖아요. 부자 농부가 그해 소출이 얼마나 많이 했습니까? 그러니까는 창고를 짓고는 거기다가 말하잖아요. 다 쟁여놓고 내가 이제 나의 남은 여생을 편안하게 살리라. 그리고는 자기가 부유함에 기쁨에 잠을 잤어요. 그런데 그날 밤에 하나님이 그를 불러가셨습니다. 그거 다 뭐합니까? 다 놓고 가는 겁니다. 가져가지 못합니다. 이제 하나님 앞에 뭐가 남았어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일평생 자기는 물질만 추구하고 살았으니까. 이 세상에서 필요한 것만 추구하고 살았으니까. 이 세상 이후의 삶에 대해서는 전혀 준비가 없었어요. 그러니 그 물질이 아무런 유익이 되지 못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아는 부자와 나사로에도 그 부자는 날마다 호화호식하고 그렇게 자색 옷을 입으며 왕처럼 살았지만은 그가 죽음에 그의 죽었을 때 장례식장에 수없는 조화들이 막 끝이 없이 있었겠지만은 여러분, 그 부자가 마지막 날에 그거 다 가져갔습니까? 끝에는 그가 스올에 내려가고 말았다는 거죠. 하나님이 없는 이 세상의 물질을 추구하고 사는 삶은 이렇게 끝에 가서 아무런 우리에게 유익을 주지 못하기 때문에 물질만 추구하며 살아가는 삶은 지혜 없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무엇이냐면은 오히려 이 물질이 우리의 신앙생활을 막아버려요. 우리로 하나님을 섬기는데 이 물질 사랑함이 하나님을 섬기는데 우리를 막는다는 것입니다. 시편 49편 13절에서 14절 오늘 말씀에 보면은 이것이 바로 어리석은 자들의 길이며 그들의 말을 기뻐하는 자들의 종말이로다. 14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은 양같이 스올에 두기로 작정되었으니 사망이 그들의 목자일 것이라. 정직한 자들이 아침에 그들을 다스리리니 그들의 아름다움은 소멸하고 스올이 그들의 거처가 되리라. 돈을 사랑했더니, 돈을 추구하고 돈을 사랑했더니 마지막 날에 이 돈이 하나님을 믿는 일, 영생에 관한 생각을 다 이제 소멸시켜 버렸어요.
그러니 오히려 이것이 우리에게 해가 됐다는 것입니다. 전도서에도 말하기를 사람이 자기가 가질 만한 것보다 더 많은 욕심을 가지고 살아가면서 스스로를 해야 한다, 이런 말씀도 있어요. 디모데전서 6장 10절에 보니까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돈을 참 좋아했는데 이것이 나에게 좋은 줄 알았는데 오히려 큰 해를 가져왔다는 거예요. 무슨 영적으로 큰 해를 가져왔다. 부유하니까 하나님 안 찾아도 되고, 이 땅에서 부유하니까 천국이 소망되지 않고, 그렇게 살다 보니까 말입니다, 점점 이 물질의 풍성함이 하나님하고 상관없는 삶을 살았는데 결국 문제는 뭐냐면 저희들이 영생을 놓쳐버린다는 거예요. 이 땅의 편안함 때문에 영원히 사는 영생을 놓쳐버리고 오히려 우리를 어디로 가게 만드는 역할을 했어요? 스올로 내려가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10장 24절 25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제자들이 그 말씀에 놀라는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얘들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라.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들어가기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렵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부유함, 우리는 우리의 부유함을 자랑하죠. 오늘 우리의 부유함, 야, 나 이 정도 물질 있어, 나 이 정도 뭐 좋은 거 있어, 남들에 비하면 이 정도면 좋지, 예, 든든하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 생각, 영적인 것을 한번 생각해요. 든든함에 비해서 우리 영적인 게 더 우리의 소유가 많기 때문에 더 영적으로 깨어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더 지금 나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있습니까? 어쩌면은 만약 그렇지 못하다면 우리 가진 소유가 오히려 우리에게 해가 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이전에 연약하고 부족할 때는 그렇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간구하며 하나님으로부터 생명을 얻기 위해서 그렇게 발버둥 치던 우리들이 어느 날 우리가 소유가 많아지니까 하나님 상관없어요. 하나님 안 계셔도 그냥 살만하다. 이 땅도 좋다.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나라에 대한 관심이 없어요. 영생에 대한 관심이 없어요. 그리고는 이 땅에서 짐승도 이 땅에서 살다가 죽고 우리들도 이 땅에서 살다가 죽고, 그러니까 짐승과 같다는 거예요. 무엇이 다르냐? 영생이 없는 것이 짐승과 우리의 그저 이 땅에 사는 것에서 무엇이 다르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우리가 가진 이 물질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참 좋을 수 있지만 오히려 이것이 잘못되면 일만하게 뿌리가 되어서 우리로 영적으로 진짜 무감각하게 만들어버리고 하나님을 향한 열정이 사라지게 되고 깨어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니라 편안함 속에서 점점 잠식되어 가다가 영혼이 죽어버리는 거예요. 참 심각한 일이죠. 그래서 물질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엄청나게 이제 경계하신 거예요. 물질을 뭐하고 같이 동등돼 놓느냐? 어? 하나님과 물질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과 물질이 동등된 위치에 있는 거예요. 재물이 하나님 수준 위치에 올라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또 오늘날 많은 사람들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그 물질을 채우는데 아주 아주 최선을 다하고 있지 않습니까? 시편 49편 9절에서 11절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영원히 살아서 죽음을 보지 않을 것인가? 그러나 그는 지혜 있는 자도 죽고 어리석고 무지한 자도 함께 망하며 그들의 재물은 남에게 남겨두고 떠나는 것을 보게 되리로다. 그러나 그들의 속 생각에 그들의 집은 영원히 있고 그들의 거처는 대대에 이르리라 하여 그들의 토지를 자기 이름으로 부르는도다. 아, 이제 물질이 쌓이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야, 이거 가지고 평생 살 거, 이제 나는 엄청 오래 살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결코 나는 죽음에 대한 생각을 하지 않아요. 그러면서 물질을 명명하고 이거는 내 이름으로 라고 생각하지만, 여러분, 그것이 자기 이름으로 명명한다고 자기 것이 됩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기간만 사용하는 것이지. 그렇죠? 예? 그러면서 사람은 막 그거에 자기 이름을 막 새기고 그것에 모든 것 쏟고 모든 것을 다 하지만은 어느 날 주님이 부르시면 홀연히 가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땅을 가질 수 있어요. 우리가 진짜 소유하는 땅이 얼마나 되는 줄 아세요? 한 2평 됩니까? 마지막 무덤에? 한 2평 돼요? 무덤 몇 평이나 되는가 모르겠는데, 예, 그거는 아마 우리가 <laughs> 마지막까지 거기에 아무것도 못 가져가고 거기에 묻히는 것밖에 더 되느냐 이 말이에요.
히브리서 9장 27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아멘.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져 있어요. 누구나 죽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보편적으로 생각할 때도 그렇게 길지 않다는 걸 여러분 느끼시잖아요. 그래서 오늘 시편 기자는 무엇이라고 말하냐면 이것이 진리이기 때문에 누구든지 다 들어야 된대요. 시편 49편 1절에서 2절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뭇 백성들아 이를 들으라. 세상의 거민들아 모두 귀를 기울이라. 귀천 빈부를 막론하고 다 들을지어다. 다 들으라고요. 아주 존귀한 자나 천한 자나 노인이나 아이나 상관없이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다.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 그러니 귀천 빈부를 막론하고 다 들을지어다. 뭇백성들아 다 들으라. 세상의 거민들아 모두 귀를 기울이라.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깨어 있습니까? 주님의 나라를 준비하고 있습니까? 주님이 부르실 그날을 향하여 저희들이 살아가고 있는가 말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말하기를 우리의 날 계수함을 주옵소서. 시편 90편 10절에서 12절 한번 좀 찾아주세요. 시편 90편 10절에서 12절 보시면 우리의 날 계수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이렇게 돼 있어요. 시편 90편 10절에서 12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함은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12절, 11절. 예. 시작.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리이까? 12절. 우리에게 우리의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할렐루야. 우리의 날을 계수하는 것이 지혜롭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언제든지 우리를 부르실 수 있는데 주님 앞에서 그런 날을 계수하는 게 지혜롭다는 거예요. 전도서에는 뭐라고 말했습니까? 혼인집에 가는 것보다 초상집에 가는 게 더 지혜롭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이 세상의 부유함을 추구하기보다는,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여 영생을 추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시편 기자가 뭐라고 하냐면 세상에 부유한 사람들을 보고 부러워하지 말아라. 세상에 부유한 사람들을 보고 낙심하지 말아라. 우리는 이 땅의 것으로 우리의 삶의 가치가 판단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판단될 것이니 그날을 준비하여 살아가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49편 5절에 보면은 49편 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죄악이 나를 따라다니며 나를 에워싸는 환난의 날을 내가 어찌 두려워하랴. 이 세대는 모든 것이 부유함을 추구하고 있잖아요. 그것이 모든 것이. 그러나 죄악이 따라다니는 환난의 날, 모든 것에 우리로 믿음과 신앙을 지키지 못하게 하는, 그리고 마땅히 그것이 옳은 것처럼 말하는 그날에 너희는 두려워하지 마라. 아멘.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어떻게 살았습니까? 히브리서 11장의 믿음의 선배들은 이 땅에서는 나그네와 같이 살았다 그랬어요. 믿음의 삶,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의 삶을 추구하며 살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항상 깨어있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깨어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항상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디모데전서 4장 5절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지혜는 어디서 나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나오잖아요. 아멘. 이 세상을 판단하는 지혜가 어디서 나와요? 하나님으로부터 나오잖아요. 하나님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시는 분이에요. 아멘. 하나님은 지금까지 모든 삶을 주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누구의 마음을 가질 때 지혜로운 마음을 가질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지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영원부터 영원까지죠. 그 시야에서 우리를 볼 수 있어야죠. 아멘. 잠언서 1장 7절을 더 보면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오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내 생각을 경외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쳐서 날마다 나를 쳐 복종시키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이 진리잖아요.
그 말씀대로 사는 것이 지혜로운 삶이에요. 그러므로 오늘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 세상에 있는 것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생명을 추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고린도전서 15장 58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할렐루야. 예, 고린도전서 15장 부활장이잖아요. 우리도 예수님이 부활한 게 우리가 반드시 부활한다. 땅에 씨앗을 심었죠. 씨앗이 처음에는 씨앗의 모양이지만은 나중에 다시 부활할 때는 그 모습이 얼마나 찬란하게 아름다운 꽃과 나무로 변해서 자랍니까? 우리도 믿음으로 심으면 나중에 다시 부활할 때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부활할 것이니 결코 흔들리지 마라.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할렐루야. 우리가 정말로 깨어있어서 하나님 나라를 준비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아멘. 우리가 부유함 때문에 우리의 마음을 놓아서는 안 돼요. 옛날에는 예수 믿는 사람 핍박해서 우리의 신앙을 무너뜨리려고 했지만 지금은 우리를 그냥 세상에 동화시켜버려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지 않고 그냥 살아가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많이 우리의 마음이 연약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스스로 우리가 어떤 상태인지를 몰라요. 깨어 있어야 됩니다. 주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혜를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항상 깨어 있으라. 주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마지막 날 주 앞에 선 날 주님으로부터 칭찬받기 위하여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항상 깨어 있읍시다. 주님 세움 부르짖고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